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자님. 오랜만입니다.
네.
네.
제가 신형 7 시리즈 뭐 준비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출시 딱 했을 때 좀 궁금하다고 좀 많이 말씀하셨잖아요.
<laughs> 예, 예. 아, 맞습니다. 제가 그때 기자님한테 계속 좀 졸랐었죠.
예. 네, 실제로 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제가 길거리에서 몇 번 보기는 했었거든요. 볼 때마다 일단 첫 번째는 웅장하다. 와, 오, 약간 좀 세단 느낌보다는 SUV 느낌이 날 정도로 굉장히 높아지고 길어지고 다 커졌거든요. 특히 이 전면 쪽 좀 확인해 주시겠어요? 네. 전면에 보시면은 물론 이제 그 진짜 롤스로이스 오너분께서 들으시면 코웃음을 치시겠지만 그래도 저희 같은 일반 서민들에게는 약간 롤스로이스 맛을 느낄 수 있는 이쪽에 전면 kidney grille 자체가 굉장히 롤스로이스랑 비슷해지면서 굉장히 커졌어요. 그리고 특히나 롤스로이스 하면 원래 이쪽 부분이 좀 이렇게 수직으로 좀 깎여 있다 할까요? 네, 이 패널 자체가 웅장한 느낌이 드는데 그런 부분은 롤스로이스를 조금 많이 잘 표현한 것 같고요. 그래서 실제로 봤을 때 야, 굉장히 웅장하다, 되게 크다 이런 느낌이 확 들거든요. 지금 옆에 있는 이 세단들이랑 비교해 보면은 확실하게 이 뭔가 웅장하고 넓고 이런 느낌이 확 듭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전면 디자인에서 요즘에 이제 BMW가 X7 LCI도 그렇고 저희 저번에 촬영했던 XM도 그렇고 플래그십 라인들은 이렇게 헤드라이트를 나뉘어 가지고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옵션이 적용된 것 같아요. 위쪽에 크리스탈 라이트 같이, 예, 아마 이쪽에 그냥 DRL 같은데 굉장히 이쁩니다. 예, 실제로 보면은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데 키를 on 한번 해볼게요. 이게 당기고, 네, 지금 보시면은 실제로 봤을 때 되게 굉장히 이쁘거든요. 그리고 전면부에는 사실은 이 kidney grille 너무 웅장해서 이 포인트 말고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후드 부분도 굉장히 독특하고요. 네, 측면 한번 볼까요? 측면은 그냥 길고 큽니다. <laughs> 약간 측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전면에 비하면 조금 아쉽다는 느낌도 있어요. 예, 왜냐면 전면에는 그래도 특징적인 캐릭터 라인이라던가 헤드라이트라던가 kidney grille 있는데 측면에 보시면은 사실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손잡이 말고는 특별한 포인트는 별로 없어 보이거든요. 그냥 크다? 이 정도의 느낌? 네. 후면 한번 볼까요?
그렇죠.
예. 아, 저는 요즘 나오는 BMW들의 후면은 다 조금 불만인 것 같습니다. 저번에 XM 촬영 때도 제가 약간 허전한 느낌이 든다, 뭔가 조금 더 있어도 괜찮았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7 시리즈도 저는 사실 뒷면이 조금 허전해요. 오히려 이거 직전에 7 시리즈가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이렇게 이 LED 라인바가 이렇게 쭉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그게 사라졌는데 이 헤드라이트들도 너무 좀 얇아지고, 그러니까 요것만 보면 테일 램프만 보면 되게 세련됐습니다. 뭔가 좀 3D 입체적이고 이쁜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허전한 감이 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계속 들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외관 디자인은 그냥 무난하다. 예, 무난하다 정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기존에 그 저한테 이제 물어보신 것 중에 하나가 7 시리즈의 이제 2열에서의 단점이 그 시트 위치 이 부분들이 좀.
예, 맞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카페에 보면 많은 분들께서도 유튜브에서 자동차 검색을 많이 해보신 분들도 좀 들어보셨을 텐데 7 시리즈의 뒷좌석 시트가 껑충한 느낌이 있다. 이거는 타보시면 압니다. 그러니까 그냥 들었을 때는 껑충한 느낌이 뭐지? 뭐가 껑충하다는 거야? 근데 딱 2열에 시승을 해보면 아야, 껑충하다. <laughs> 이 높습니다. 높아가지고 일반적으로 플래그십 세단, 특히 long body라고 하면은 탔을 때 야, 소파같이 굉장히 안락해. 내 몸을 푹 들어가면서 이렇게 감싸줘. 이런 느낌이 들 거라고 예상을 하시는데 7 시리즈는 딱 앉으면 뭐야? 왜 안 꺼져? 야, 이게 다야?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네네.
저는 궁금했던 게 과연 이번 신형 7 시리즈에서 그런 부분이 개선이 됐을지 어떨지가 좀 궁금합니다.
왜 BMW가 그런 포인트를 그때 개선을 하지 못한 채로 껑충한 느낌으로 만들었을까요?
아, 저도 사실 그 부분이 좀 의문인데, 왜냐면은 벤츠나 BMW나 둘 다 어차피 독일 회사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같은 독일 사람인데 왜 벤츠 시트는 뒤에 앉았을 때 안락하고 푹 꺼진 느낌이 들고 소파 같고 왜 BMW는 껑충한 느낌을 드는지는 저도 많이 찾아봤거든요. 그나마 가장 좀 제가 설득력 있게 느껴지는 거는 X7 같은 경우도 3열까지 있잖아요. 그게 계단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1열보다 2열이 더 높고 3열이 좀 더 높아가지고 이렇게 앉았을 때 시야도 잘 보이고 이렇게 개방감을 주는 포인트가 있다라고 항상 나오는데, 제가 봤을 때는 7 시리즈도 그런 느낌이 아닐까. 뒤에 앉아있는 사람이 뭔가 좀 더 내려다보는 느낌을 주려고 높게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것도 텐트, 팩트는 아니기 때문에 저희 뇌피셜입니다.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한번 2열에 한번 시트해 보시죠.
예. 이제 그 플래그십 세단이니까 저희가 2열부터 한번 제가 좀 보고 싶었습니다. 시트 디자인이라던가 한번 탑승을 해볼게요. 약간 껑충합니다. <laughs> 그런데 그 전에 이제 이전에 7 시리즈만큼은 아닌데, 약간은 아직도 좀 껑충한 느낌은 있고요. 실내에 들어오면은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소재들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시트의 후면 마감이라던가 가죽 질감이라던가 가죽 형상, 이 모든 것들은 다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어이구야, 엄청 커다란 <laughs> 지금 보이시나요?
네.
네, 스마트폰 정도의 크기, 제 핸드폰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네, 제 핸드폰이 아이폰 프로 맥스인데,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한번 이거를 올려볼게요.
여기에 다양한 메뉴를 쓸 수 있게끔 돼 있거든요. 터치하는 반응이나 느낌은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스마트폰급이고요. 속도도 빠르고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 조절. 이런 부분은 저는 불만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열에 탑승을 하게 되면 시트 조절을 자주 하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잠드는 게 아닌 이상 가다 보면 조금씩 움직일 때가 있는데, 지금 보자. 조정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해야 되는 부분은 조금 별로인 것 같습니다. 좀 직관적으로 지금 보시면 1열은 저쪽에 시트 조절 부위가 따로 아날로그로 나와 있잖아요. 저런 식으로 시트 조절 정도는 여기에 있었어도 괜찮지 않을까. 이것까지 무조건 이렇게 디지털로 다 넣었어야 된다라는 좀 느낌은 있습니다. 그리고 마사지 시트 당연히 있고요. 통풍 시트하고, 네, 기본적인 옵션은 역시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번 2열에도 가장 큰 변화는 이제 그 스크린, 시어터 스크린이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요거에 대한 좀 개인적인 생각은 좀 어떠세요?
7 시리즈 실내에서 제가 볼 때 가장 큰 포인트 두 가지 정도라고 전 느껴지는데요. 첫 번째가 이 전면부에 있는 이쪽에 인터랙션 바라고 해가지고 기존의 BMW에서 보여주던 ambient light하고 좀 달라졌죠. 굉장히 두껍고 저 이제 1열 이 왼쪽부터 저 오른쪽까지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 인터랙션 바와 두 번째가 바로 이 모니터 같은데요. 후열 모니터 한번 제가 펼쳐볼게요. 이야. 오, 야, 이거는 어느 분이 보셔도 <laughs> 어느 분이 보셔도 정말 대단하다라는 좀 느낌을 안 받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면 재밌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제가 이 디스플레이를 펼치고 나니까 첫 번째는 이 굉장히 와이드하고 넓은 디스플레이가 제 이 전면에 모두 다 이제 가리고 있다라는 게 포인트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보시면은 좌우측에 sunblind하고 저 뒤쪽에 보이시나요? 후열 sunblind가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뭐였나 해서 보니까 뒤에서 운전하면서 따라오는 분들이 이 라이트 때문에, 이 액정의 불빛 때문에 운전에 방해가 될까봐 가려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이 액정을 펼치게 되면은 후열에 있는 sunblind 같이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액정 크기는 상당히 좋고요. 제가 이렇게 옆 편하게 뒤로 기댔을 때 영화 보기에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네요. 저는 불편할 줄 알았는데, 왜냐면은 제 차 X7의 2열은 이렇게 분리되어 있잖아요. 그럼 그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라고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영화 보기에는 무조건 얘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영화 보기에는 무조건 이 정도의 형태와 이 크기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지금.
X7 요거 구매하시기 전에 이 7 시리즈 이 전 거, 예, 보셨잖아요.
네.
그냥 구매를 고려하셨잖아요.
그렇죠. 원래 구매하려고 갔었죠.
네네. 네.
예.
근데 그 포기를 하신 이유가 특별히 있으신가요?
그때 당시에 이제 끝물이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완전 끝물은 아니었는데요.
네. 네. 네.
제가 신형 M5 타다가 아이 태어나고, 편안하고 넓은 차를 사야 되겠다 해서 바로 BMW 매장을 가서 740Li를 시승을 했었는데요.
예. 네. 네.
제가 생각했던 뭔가 안락하고 편안하고 조용한 그런 플래그십 세단의 느낌이 아니었어요.
음. 음.
물론 이제 이전에 G바디 7 시리즈를 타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기는 한데, 5 시리즈의 주행 질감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네. 음.
예, 특히나 이렇게 6기통 가솔린 엔진의 그 느낌이 플래그십 세단인데 너무 좀 거칠지 않나 라는 느낌이 있었는데요.
네.
지금 이 차량, 시승 차량이 740i거든요.
네.
그런데 저는 주행 질감은 이전의 7 시리즈보다 정말 좋아졌다고 지금 느껴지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한 300m 왔거든요.
네네.
완전 다릅니다.
<laughs>
굉장히 부드럽고 완전 미끄러지듯이 지금 나아가고 있어요.
음.
그리고 차 크기가 넓어졌지만 역시 BMW답게 불편하거나 이질감 느껴지진 않습니다.
네.
그냥 원래 제 차 타는 느낌이 들어요.
아.
예, 이 부분은 항상 BMW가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지금 악셀을 밟았을 때 발진하는 느낌 굉장히 부드럽고, 그렇지만 가벼워서 날아가는 듯한 그런 느낌도 아니고요.
네.
너무 좋습니다.
음.
이야, 역시, 야. <laughs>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만약에 제가 그때 이제 M5를 타다가 7 시리즈를 시승하러 갔는데 별로여서 X7을 샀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이 차가 있었으면 저 이거 샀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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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그거 하나만큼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 그 당시에 이제 그 엔진 회전 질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거칠고, 네.
맞습니다. 왜냐면은 신형 M5를 타보신 분들이면 좀 공감하실 것 같은데, 생각보다 주행 질감이 정말 좋아요.
네.
물론 8기통 엔진의 주행 질감 당연히 좋겠죠.
네.
하지만 예상보다 굉장히 편안하고, 특히나 1열에서는 굉장히 안락한 느낌까지도 주거든요.
네.
그러다가 스포츠 플러스 놓으면은 미친듯이 튀어나가는 거죠.
네.
그런데 7 시리즈는 그 정도의 편안함이나 안락함이나 실키함을 주지 못했던 느낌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그때 너무 실망스러워서 이게 어떻게 플래그십인가, 너무 별론데 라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그랬는데 지금 이 신형 7 시리즈는 나아가는 모습 자체가 굉장히 이 플래그십 세단다운 느낌이 있습니다.
음. 네.
이 대형 세단의 묵직하면서도 부드러우면서도 하지만 발진할 때 답답함 없는, 너무 마음에 든다 지금.
음. 네. 음. 음.
오, 야.
요거는 약간 모순된 부분일 수도 있는데 이 벤츠 S클래스 이 차가 이제 그 쫓아간다는 이미지를 벗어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만약 계속 이 차가 이제 부드럽게만 한다고 하면.
맞습니다.
예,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부분은 사실은 이제 BMW 벤츠가 추구하는 주행 방향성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애매한 부분이 바로 그 부분인 것 같아요.
네.
플래그십 세단을 30대, 40대 분들도 요즘은 많이 타긴 하지만 어찌됐건 플래그십 세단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임원분들이라던가 대표님들 또는 연세가 좀 더 있으신 분들이 타는데 그분들의 니즈에 맞는 거는 S클래스가 더 부합하다고 저도 느끼거든요.
네. 음,
그래서 신형 7 시리즈 이 풀 체인지가 나온다고 했을 때 저도 안락함이 더 추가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은 보자. 좀 스포티한데. <laughs> 그러니까 저한테 맞습니다.
아, 아, 네.
지금 이 차가 쏙 마음에 들어요. 근데 저희 아버지나 어머니가 타시면 야, 왜 이렇게 얘 이렇게 좀 너무 이렇게 잘 나가니?
예. 아,
너무 야 이렇게 무슨 스포츠같이 이렇게 잘 나가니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예.
지금 너무 잘 나갑니다.
아, 아.
아니 왜 이렇게 740i가 왜 이렇게 잘 나가지? 지금 이 차량이 xDrive가 아니잖아요.
네, 예.
후륜인데 야, 이거 지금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예. 어,
이거 완전 제 스타일인데. <laughs> 제가 차량을 워낙 많이 바꾸기도 하고 또 근래에도 우리 기자님과 웬만한 신형차를 다 타봤잖아요.
네. 네. 네, 네.
가장 마음에 듭니다.
아,
제 예상 바뀝니다. 가장 마음에 들어요.
아,
이야, 화려하네요.
네.
지금 실내 인테리어가 굉장히 화려한데 저는 사실 실내 인테리어보다 이 주행 감각이 너무나 마음에 들고 다만 이 주행 감각이 마음에 든다라는 거는 저의 약간 이 편안하면서도 fun driving을 좀 좋아하는 저의 성향인 거지, 다시 돌아와서 본질로 돌아와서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약간 조금 가벼운 느낌이 들지 않나.
예. 네. 예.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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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저는 완전 마음에 들어요.
음,
예. 근데 조금 더 편안하고 묵직해도 될 것 같다는 느낌도 있습니다.
예. 음,
야, 근데 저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30, 40대 분들의 취향 저격일 것 같아요.
예. 예.
예, 지금 보면은 여기 노면이 아주 좋은 노면 아닌데, 저는 여기 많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아, 네. 예.
근데 지금 잔 진동도 다 잘 걸러주고요.
네.
그러면서 발진하는 느낌 너무 좋고요.
네.
가속도 <laughs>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희 지금 오, 야, 지금 BMW가 사실은 스로틀 반응이야 워낙 좋으니까.
네.
아주 뒤뚱뒤뚱 거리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좋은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고속도로 나가고 싶은 느낌인데요? 원래 저희가 고급 차량 또는 약간 플래시 세단이라고 하면 편안하고 안락하고 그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네. 그렇죠.
요트같이 여유 있게. 제가 7시를 탔는데 여유 있는 드라이빙이 안 됩니다.
네. 아,
오히려 제 X7은 여유 있는 드라이빙이 돼요.
네.
왜냐? X7은 워낙에 크고 무겁고 하기 때문에 빨리 달려야겠다는 생각 자체가 없어요.
네. 네.
그냥 천천히 스무스하게 이렇게 운전하는데 지금 7 시리즈는 올라타서 제가 핸들을 잡고 엑셀을 밟는 순간 너무 잘 나가니까 약간 3 시리즈처럼 운전하게 되는 게 아닌가.
네. 그게 어떻게 보면 이 차의 장점이자 S클래스에 밀릴 수밖에 없는 또 포인트가 될 수도 있겠네요.
야. 맞습니다. 예. 그 포인트가 이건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면은 제가 장담하건대 제가 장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3 시리즈나 5 시리즈를 현재 타고 계신 분들 이 7 시리즈, 신형 7 시리즈 꼭 시승해 보세요.
네. 음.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겁니다.
네.
나 이거 나중에 이거 살래 라는 말씀 하실 거예요.
음. 네.
지금 느낌 너무 좋습니다.
음.
그런데 S클래스를 살까 7 시리즈를 살까 고민하시는 저희 아버님 세대 분들이 S클래스를 시승하고 오셔서 BMW 매장에서 이 7 시리즈를 시승하신다라고 하면은, 아, 차량이 너무 젊은데?
네. 네. 어.
야, 감각이 너무 젊은 감각인데?
음.
라고 말씀을 하시고 S클래스를 계약을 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지금.
네. 아.
예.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BMW 아픈 부분이자 또 장점을 좀 살려나가야 되는 그 포인트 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근데 저 지금 이 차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예.
진짜로. 진짜로 제가 이런 반응을 기자님한테 보여드린 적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그러니까, 네. 아, 네.
지금 이거는 딱 30, 40대 젊은 아빠들을 위한 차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M5가 아니고 M5 제가 1년 넘게 잘 타고 있다가 애기 태어나고 바로 팔았거든요.
네. 네, 네.
왜냐면 2열이 너무 불편해서. 근데 바로 이 차입니다.
아,
달릴 때 달리고 운전 재밌는데 편안한 차.
네. 음.
지금 옆에서 어떠세요?
아, 너무 편하죠. 예, 예, 이제 뭐, 예, 달릴 때도 나름 이렇게 재밌고.
승차감은? 괜찮죠? 왜냐면 제가 X7을 지금 오래 탔기 때문에 대형 SUV의 감각이 익숙해져 있는데 서스펜션 부분도 확실히 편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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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철 너무 잘 걸러주고 있고 오히려 이 차보다 X7의 서스펜션이 더 단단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예, 이 차가 더 말랑하다는 느낌이 들고요.
네,
그렇다고 해가지고 정말 무슨 말캉말캉이 아니고 쫀득쫀득하게 탄탄하면서 잔유철 다 걸러주고 있습니다.
네,
근래에 탔던 차 중에 가장 마음에 듭니다.
네.
이야, 어떡하지?
네.
너무 좋은데?
그리고 뭐 차 자체 상품성 외에 이제 유지관리적인 측면에서 이제 여쭤보고 싶은데, 이 차가 이제 고성능 차는 아니고 i 엔진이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연비적인 측면도 좀 유리하게 좀 가져갈 부분이 있는데, 네, 근데 이제 고급유를 이제 넣어야 되잖아요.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아, 그렇죠.
예, 추천을 좀 하잖아요. 40i 엔진 같은 경우는. 이 고급유를 이제 넣는 게 부담이 좀 되시는지, 뭐 비용적인 측면이 아니라 뭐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들, 뭐 이런 부분들.
맞습니다. 예. 그 부분은 이제 물론 경제적인 부분을 좀 떠나서 어떻게 운전을 하냐 또는 이제 시내에서만 주행을 하냐 장거리를 많이 뛰냐에 따라서 달라질 하거든요.
네, 네, 네.
이 정도 급의, 그러니까 1억 중반대 차량이 넘어가는 분들 중에서 실제로 고급유가 부담되는 분들 많지는 않을 거예요.
음, 네. <laughs> 그렇죠.
실제로. 다만 귀찮은 건 있습니다.
네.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저는 뭐 제 차량을 관리해 주시는 그 기사님이 계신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일주일에 두 번씩 막 주유를 하러 가야 되잖아요.
아, 네네.
그것도 젊을 때는 그것도 좋았어요.
음,
내 차 기름 다 떨어졌으니까 형이 고급유 먹여줄게.
네.
약간 이런 느낌?
네.
그런 나이가 드니까 그것마저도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네. 아,
특히 가족들이랑 멀리 가가지고 고급유 찾고 있으면 이거 피곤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결국 M이 아니잖아요.
네.
생각보다 연비가 좋습니다. 예. 제 전에 M5는 완전 가득 채워도 500km가 안 됐어요.
네. 음, 네.
갈 수 있는 가용거리가 주행거리 더 낮겠죠.
네.
근데 지금 이 차는 가득 채우면 거의 700 될 것 같은데요.
네. 또 한 칸 떨어졌는데 543이었으니까, 예.
연비가 지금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와, 너무 부드럽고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음,
야, 어떡하지? 야, 저 요즘에 웬만하면 차 별로 뽐뿌가 없었는데, 간만에 사고 싶은 차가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저 지금 계속, 차 바꿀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진심으로. 왜냐면은 이제, 근데 다만 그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네.
BMW 코리아가 좀 실수한 것 같아요.
네. 음,
예. BMW 코리아가 좀 실수했다라고 느끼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은, 처음에 런칭을 했을 때, 다양한 그런, 지금 뭐야, 엔진, 디젤, 가솔린, 뭐 40i냐, 뭐 50i냐, 60i냐, 또는 라인업들도 그렇지만 후륜이냐 xDrive냐도 좀 선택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처음에 나올 때 제 기억으로는 40i 후륜 말고는 선택권이 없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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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너무 좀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았나.
음,
예. 왜냐면은 제가 이 정도 크기의 패밀리카를 사려고 한다면은 저는 사실은 사륜을 넣을 것 같습니다. 저 혼자 산다고 하면은 무조건 후륜이죠.
음,
그런데 그냥 가족들까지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무조건 사륜을 선택할 것 같고, 또 40i 말고 어차피 돈을 쓸 거라면은 8기통이라던가 좀 더 높은 등급의 엔진 라인업도 선택을 할 수 있게끔 해줬어야 되지 않나.
네. 네. 음, 네.
너무 제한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냥 40i 6기통에 그냥 후륜만 선택할 수 있었던 거는 좀 잘못 정책을 책정하지 않았나.
음, 음, 음.
그 부분 좀 아쉽습니다. 예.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곧 들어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맞나요?
예, 들어가. 예.
아, 예.
네.
제, 지금 제가 만약에 지금, 이 정도 주행 감각에서 엔진이 조금 더 상위 엔진에 xDrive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하면은 제 X7 팔고 그냥 이거 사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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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야, 지금 그냥 원래 좀 탄지 지금 한 10분밖에 안 됐잖아요.
네.
원래 제 차 운전하는 것 같네요.
음,
예. 저는 이 부분이 참 좋은 게 어떤 차량들은 차를 시승을 하려고 타면은 굉장히 적응이 안 되고 특히 폭이라던가 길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적응이 안 되는 차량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네. 음,
근데 BMW는 어떤 차를 선택을 해도 항상 이런 부분들이 잘 돼 있어요.
음,
처음 운행하는 차량이지만 그냥 원래 제 차같이 편안하게 주행이 되는 게 정말 저는 너무나도 제가 BMW 좋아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마무리하면서 이제 이 7 시리즈 이제 740i 이제 후륜을 그 이제 어떤 분들한테 가장 이제 추천해 줄 수 있는지 그걸 이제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네,
젊은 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왜냐면 저희 아버지나 어머니 세대들, <clears throat> 저희 아버지도 차를 꽤 좋아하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차량을 꽤 자주 바꾸시는 편이고, 저희 어머니도 차를 많이 좋아하는 건 아닌데 이상하게 그냥 신형이 나오면 바꾸세요. <laughs> 그래서 항상 한 3년 주기로 차량을 계속 바꾸시는 편이거든요.
네, 네, 예,
그런데 이제 신형차에 관심은 있지만 그래도 항상 선택을 하시는 거 보면은 벤츠 아니면은 볼보 같은 좀 중후한 느낌, 예, S클래스 아니면은 뭐 XC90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거든요.
아, 네, 네,
지금 이 부분은 실내의 인테리어 이 감각이라던가 특히 주행 느낌은 제가 봤을 때는 30, 40대 분들이 훨씬 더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30대, 40대 아이를 둔 젊은 엄마 아빠들한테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네,
만약에 제가 지금 39살인데 제 또래 분들 중에 나 이제 조금 안전하고 좀 크고 가족을 위하면서도 하지만 운전은 좀 재밌으면 좋겠어.
네, 음, 음,
그런 차를 하고 싶은데 한다면은 신형 C 시리즈를 꼭 시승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너무 마음에 듭니다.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